네, 안녕하십니까. 작가 정수일입니다. 오늘이 어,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인데, 어, 이 작품은 소프라노 장승희 집사님을 그린 것입니다. 지난번에 유튜브에 스케치 뜬 것을 올리고, 어, 그 일주일 만에 완성을 해서, 어, 이 작품을 또 유튜브에 또 올리는데, 어, 여러모로 이 작품이 저에게 대단히 뜻깊은 거는, 제가 지금까지 개인전을 열여덟 번을 했는데 이 작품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그 중에서 이제 드는 생각이, 열여덟 번의 개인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크게는 그 열여덟 번이라는 횟수에 제가 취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근데 막상 첫 번째 전시회가, 어, 인사아트 센터에서 어, 아버지가 이제 아프실 때 아버지를 주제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로, 어, 아버지가 살아 생전에 효도를 하고 싶어서 했던 아버지에 대한, 어, 그런 전시였고, 어, 다섯 번째 했던 전시회가 이제 산그림. 그때가 이용기 회장님 원천동 작업실이 있을 때 제가 그 회사에서 지원한 첫 번째 레지던시 작가로 지금 이제 기록이 돼 있는데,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다작을 많이 했었던 일 년 사이에, 어, 산 그림만 백삼십 점 정도를 했고, 그 그림이 팔고 팔리고 전시회를 몇 번을 하고 하다가 지금, 어, 우리 익산의 소풍교회에까지도 와 있을 정도로, 어, 정말 많이 그렸어요. 어, 많이 그렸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 제가 이 작품이 굉장히 의미가 깊은 것은, 그동안 쭉 그려오면서 이유, 이유야 어떻게 됐든 간에 제가, 어, 그림을 정말 잘 그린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왔지만, 어, 그 이 잘 표현하는 재주를 가지고 무엇을 그릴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항상 제 머릿속에도 있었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왔는데, 어, 모든 것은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면서, 어, 무엇보다도 이제 자극을 받는 것은, 어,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 됐고 제가 활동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앞으로 얼마나 남았을까. 어, 저의 친구들 중에서도 뭐 같이, 어, 그림 쪽에 이렇게 있-, 있는데 아주 이, 이른 나이에, 어, 작업실을 차리고, 어, 뭐 좀 무리하고 하다가 자다가 이제 어, 하늘나라로 간 친구도 있고 한데, 저라고 어떤 뭐 생명의 몇, 몇, 뭐 몇 살까지다 이게 보장이 돼 있겠습니까? 그래서 남은 인생 동안 제가 이제는 저 잘 그리는 표현의 재주를 가지고 무엇을 그릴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고, 그것에 대한 큰 방향을 잡았다는데 큰 의미가 있고요. 어, 제가 이곳 익산에 내려온 지 이제 이 년이 다 되어 가는데, 어, 그동안 참 익산에 내려오게 된 동기도 그렇고 내려와서도 어, 중독된 물질로부터 이제 또 빠졌다가 또 헤어나왔다가를 크게 반복도 하다가 했는데, 이제 다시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. 어, 너무나도 시간이 아까워요. 요즘에 아주 건전하게 생활도 잘하고 몸 관리도 잘하고, 어, 특히나 이 작품 이전부터 어, 어떤 그리기에 대한 앉아서 어, 습관화가 되다가 이 작품이 이제 방점을 찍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이 작품 안에 어, 원래는 이제 우리 장승희 집사님을 가볍게 <laughs> 그려 드리려고 시작을 했던 건데, 이 작품을 하면서 이제 표현하는 단련은 이 작품을 마지막으로 하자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또 이제 약속은 또 되게 중요한 것이니까 그려드리기로 했던 그림들이 지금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, 이제 하루 일과를 조금 나눠서 그 약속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 그 그림들을 하루에 일부분 그리고 이제 저의 정말 본 작업을 해서 어, 빠르면 내년 봄쯤에 정말 오랜만에 작가 정수일이 지금 제가 보니까 어, 마지막 그 새로 나온 컨셉으로 작업을 해서 전시회를 한 게 이천십오 년도네요. 오 년 됐어요, 오 년. 뭐 화단계 정설처럼 내려오는 얘기가 작가가 오 년이 지났는데도 발표를 안 한다. 내지는 그림이 변화가 없다. 어, 뭐 저도 끊임없이 오 년 전에 전시한 이후에도 끊임없이 어떤 그림이든 계속 그려왔지만, 어, 작품의 변화가 없다 그러면 화단계의 정설에서도 어, 그 작가는 이제 생명이 끝났다라고 보는 뭐 이런 뭐 얘기들이 있, 있는데, 어, 제가 이제는 이 소중한 시간들, 요즘에, 요즘에 뭐 잘 때도 항상 이제 기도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잘, 요즘에 정말 먹고 자는 시간 이외에 어, 제가 해야 되는 이 그림을 어, 거의 집중도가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림만 그리는 것 같아요. 아무 생각 없이. 그리고 어, 그렇게 하루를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린다고 기도를 하고, 아침에 눈을 딱 뜨면, 아, 눈을 떴다는 건 오늘도 또 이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구나, 이렇게 해서 또 오늘도 또 하루를 살 수 있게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드린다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모든 것들이 다 저에게 주어진 환경들이 어, 감사하고, 그럴수록 내가 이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야 되는가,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. 어, 이 작품이 오늘이 이제 제 작업실에 있는 마지막 날이고요. 내일 어, 이 작품의 주인공인 장승희 집사님한테 이 그림을 가져다 드리러, 또 그 자리에 또 오랜만에 우리 최경아 교수님하고 요즘 제가 되게 존경하는 진호박 선교사님하고 다 이제 같이 뵙게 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으신 분들이고, 어, 세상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어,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. 음, 그분들의 좋은 영향을 제가 받아서 여기까지 또 오게 된 것 같고, 저를 또 보면서 어, 그런 또 좋은 영향을 받는 뭐 후배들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작가들이나 다른 일반 어떤 사람들이 어, 그런 사람들에게 제가 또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작가로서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어, 이제 어, 제 본 작업이 어, 아마 제가 또 이제 전시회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어우, 전시회를 다시 한다는 것만 해도 사람들이 어, 되게 반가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어, 사람들은 아마 예상을 할 거예요. 어, 정수일의 뭐 대표적인 산그림이나 아니면 계속 인물화를 최근에 그렸으니까 인물화라든가 아니면 건필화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할 텐데, 아, 기대해도 좋습니다. 전혀 아주 이제 그림이 밝을 거고요. 어, 어, 그림을 보고 있으면 아주 훈훈함이 전해지는 그런 내용, 뭐의 그런 그림들이 일 것이니까, 아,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음, 자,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의 어, 내년 봄쯤으로 잡고 있을 새로운 그 작품들로만 구성된 저의 전시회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자, 아름다운 밤 되세요.